안녕하세요, 프랑켄입니다. 오딘이 출시한 지 두 달이 돼가면서 컨텐츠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. 길드 던전이라든지 새로 추가된 컨텐츠가 있지만 길드 던전은 어차피 길드 간에 시간 맞춰서 돌기 때문에 딱히 컨텐츠가 추가됐다는 느낌은 안 들죠. 또 시간이 안 맞는 사람은 참여조차 못하기도 하고요. 현재 오딘은 크게 지하감옥 여덟 시간과 그리고 공허의 유적과 난쟁이 던전 한 시간씩, 그리고 파티 던전 일주일에 세 번, 이게 전부인데요. 물론 마을 의뢰도 컨텐츠로 본다면 볼 수 있겠지만 마을 의뢰는 조금 숙제 같은 느낌이죠. 귀찮아서 안하는 사람들도 많고요. 저는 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은근히 이게 귀찮긴 하더라고요. 또 발할라 시스템으로 전투의 재미를 느낄 수 있기는 하지만 이것 또한 한정적이라서 그냥 시간 되면 참여하는 숙제의 개념입니다. 물론 아직 오픈 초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컨텐츠들이 많이 있죠. 솔직히 던전 초기화가 되고 나면 지하 감옥은 일 일에서 이 일이면 여덟 시간 다 돌고, 그럼 나머지는 지하 감옥과 난쟁이 던전이 남는데 뭐 이거는 전부 두 시간이면 돕니다. 물론 모래시계가 나온다면 연장되기는 하지만 그게 다죠. 그럼 나머지 시간 동안은 필드 사냥을 해야 되는데 필드 사냥은 효율이 안 좋습니다. 경험치는 쥐꼬리만큼 주는데 미미르 소모는 엄청나니까 대부분 모래시계를 충전하여 던전 위주로 사냥을 하거나 부캐릭을 돌리게 되는데요. 앞으로 빠르게 월드 던전이나 다양한 던전들이 추가되던지 아니면 필드 사냥의 효율을 높이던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과금러들은 월드 던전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죠. 아무래도 각 서버마다 쟁이 활발하지가 않아서 과금러 입장에서는 월드쟁을 통해 전투를 하고 싶어 합니다. 그래야 볼거리도 더 많이 생기기도 하고요. 이제 블소 출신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그 전에 좀 더 다양한 컨텐츠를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육십 레벨까지 정말 몇 프로 안 남았는데요. 아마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레벨을 찍고 영웅 아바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제가 오십구 레벨이고 그리고 팔십팔 퍼센트, 제가 골드 던전을 돌면은 약 한 육 퍼센트 정도 먹기 때문에 대충 두 시간이면 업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이제 한 시간 돌고 모래시계 구입해서 한 번만 더 돌면은 이제 육십 레벨을 찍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그동안 다이아가 모이는 대로 공허의 유적 모래시계만 구입해서 지금 다이아가 모이질 않습니다. 지금 약 한 칠백오십 다이아 있는데 이제 육십 레벨 찍고 나면은 레벨업은 지하감옥 칠 층으로 하고 다이아를 모아서 컬렉션과 스펙업 해주는데 사용할 생각입니다.
어, 오늘은 지금 위그드람이 어, 지금 꽤 많이 모였죠. 지금 약 한 백 개? 지금 백 개 이상 되는데, 일단 이걸로 무기를 제작한 후에, 그리고 상점에서 먹은 이발디 강화석 지금 이게 두 개 모였기 때문에 일단은 칠 강을 도전해보고, 만약에 뜬다면 구 강까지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현재 제가 끼고 있는 거는 지금 칠짜리 발키리 지금 전투 단검 끼고 있고, 제발 칠 강짜리 하나 더 떠서 구 강까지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네요. 뭐 육 강이라도 뜬다면은 뭐 팔 강 도전까지 해볼텐데, 뭐 일단 뜨기라도 했으면 좋겠네요. 먼저 무기 제작에 앞서 이 여름의 섬, 이 아바타 십일의 소환권으로 일단 뽑기 먼저 해보고, 그리고 합성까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솔직히 여기서 영웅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뭐 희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. 그냥 고급이나 한 세 마리? 한 세네 마리 정도 나왔으면 좋겠고, 네, 그럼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네, 역시나 꽝이고요. 와, 뭐야. 아, 진짜 씨. 한 마리도 안 나왔어. 아, 씨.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요. 현재 아바타 같은 경우는 뭐 한 번, 두 번, 세 번, 그리고 합성으로 고급이 얼마나 나와주냐에 따라서 네 번까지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곧 있으면 육십 레벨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크게 뭐 신경은 안 쓰지만 그냥 이왕이면 희귀 장판에 좀 깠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러면 바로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마리만. 오, 여기서 세 마리 얻어가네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희귀 네 번의 도전이 있는데 욕심 부리지 않고 딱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바로 합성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하나만. 제발. 자, 마지막에 하나. 오, 이거 중복이네요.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거 지금 중복을 하나 나왔고, 그래도 합성으로 하나 나와서 뭐 나중에 영웅 도전할 수 있는 일단 중복이 나왔기 때문에 뭐 이걸로 만족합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어, 무기를 제작해서 한번 강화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광석이 좀 부족하니까 이건 사도록 할게요. 백 개.
자, 과연 설마 대성공 뜨려나? 아, 안 떴고요. 그리고 또 이 이벤트로 지금 미제 결정 하나 나왔죠. 이 미제 결정도 이 푸른, 이 푸른 서슬의 장갑 이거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대성공이 뜬다면은 뭐 좋겠지만 만약에 안 뜬다면은 이것도 한번 칠 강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칠짜리 송곳니의 장갑인데 육 강만 돼도 이거보단 좋죠. 아, 제발 대성공 떠라. 오! <laughs> 대성공 떴네요 진짜. 와, 이거는 팔아야죠. 솔직히 별 기대 안 했는데 와, 여기서 대성공이 떠주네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팔고 이천구백 다이아. 지금 전일 평균 거래 금액이 삼천육백이니까 음, 삼천이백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팔리면은 그래도 다이아 좀 모이겠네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그냥 무기, 무기 하나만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강화석이 네 개밖에 없는데 한 개만 더 구입을 해서 일단 오 강까지 만들도록 할게요. 아, 제발 칠 강 떠라. 만약에 칠 강이 뜨면은 구 강까지 도전해 볼 수가 있는데 일단 무조건 떠야 합니다. 아, 제발, 제발 떠라. 자, 그럼 바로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자, 확률은 반반입니다. 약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기 때문에 자, 그럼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떠라. 제발. 오, 칠 강. 와, 떴네요. 자, 그러면 바로 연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제발 떠라, 구 강. 아, 떨리네요. 일단 구 강이 안 뜨더라도 일단 무조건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 팔 강으로 가져가자. 자, 그럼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! 구강! 오. 아, 떴는데, 아, 팔 강이네요. 아, 아쉽다. 아. 네, 일단은 이렇게 해서 그래도 팔 강짜리, 어, 무기 가져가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 칠 강짜리 무기는 다시 이발디 강화석으로 구 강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죠. 네, 전투력은 칠십오가 올랐고, 어차피 지금 세공은 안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세공까지 한다면은, 어, 조금 더 전투력이 더 올라가겠네요. 와, 그래도 팔 강이 떠주네요. 자, 솔직히 길이 하나도 안 했는데 일단 푸른 사슬 장갑도 대성공이 떠서 다이아를 벌었고, 그리고 팔 강 무기까지. 오늘은 뭔가 좀 되는 날인데요. 아, 이발디 강화석만 있었어도 이거 바로 연타 갈텐데 지금 강화석이 얼마죠? 아, 팔백 다이아. 지금 다이아가 부족해서 못 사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에 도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팔 강 떠줘서 다행이네요. 근데 뭐 이펙트는 딱히 뭐 달라진 건 없네요. 뭐 칠 강이랑 똑같습니다. 조금 더 빛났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뭐 이펙트는 뭐 변한 게 없어서 그게 조금은 아쉽고, 그래도 일단 숫자 팔이라는 게 뭔가 뿌듯하네요. 현재 무과금으로 약 두 달 가까이 게임을 하면서 일단은 팔짜리 무기, 그리고 칠 셋, 어, 갑옷 같은 경우는 육 강제를 끼고 있고, 그리고 삼 망토. 이제 악세가 조금 빈약하기는 한데 이제 육십 레벨만 찍고 나면은 악세를 집중적으로 이제 올릴 생각입니다. 일단 그때까지, 어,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